안녕하세요. 압구정케빈 부동산 세은과장입니다. 오늘은 올해 유월 달에 새로 오픈한 금강쇼핑센터 씨유편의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 바로 보이고요. 들어가기 전에 가차머신이 먼저 보이네요. 가격대는 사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압구정 현대아파트 입주민분들께 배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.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배달 가능하며 평일 오후 네 시 이전, 주말 오후 여섯 시 이전 주문 시 당일 배송이 된다고 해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로 이십사 시간은 아닌 점 참고해주세요. 우와, 이렇게 넓은 편의점 보셨나요? 저는 처음에 대형마트인 줄 알았답니다. 과일 종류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. 두부, 된장, 쌈야채까지 있네요. 냉동식품도 종류별로 준비되어 있는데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. 편의점인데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어서 개이득입니다. 편의점인데 양말, 티셔츠, 속옷까지 구매할 수 있어요. 취식 공간도 넓게 마련돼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저는 저의 최애 간식인 요거트 복숭아 맛을 원 플러스 원에 get했습니다. 직원분들도 보통 두세 명씩 상주하고 계시지만 셀프 계산대가 있어서 직접 계산할 수도 있어요. 이상 압구정 현대아파트 금강쇼핑센터 씨유편의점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